어, nice my team.
장전 팀 전멸. 쟤들은 힘겨운 싸움이었겠지. 우리는 즐거운 놀이였는데 충격받고 있다.
하하, 나 진짜 밴티지 진짜.
쓰러졌어.
아니 진짜. 어, 밴티지 진짜 미친 새끼.
다시 싸워야지.
아니 진짜 돌았나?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친구.
아니, 어, 아니 진짜 제발. 어, 일부러 그러는 거야 뭐야?
저쪽에 라이벌이다.
추락 현장을 세 팀이 나가? 네 팀이가?
적 발견.
아, 세 팀. 저쪽에 사람이 있었나 보네. Q를 날리시네. 어? 발소리 났다.
다른 분대가 저 라이벌이야.
있다 있다 있다. 아, 갔다 갔다.
멀리 있어.
스타 스타 멋있는데? 오더 좋은데?
물론이지. 여기 저기 보인다. 발사!
야 이거 아 까비. 어 뭐해 뭐해 뭐해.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여기 적이다.
아 진짜 필이야 발키리. 왜 이거 아무도 못 봤지?
장 다 치웠.
나이스 나이스.
적 발견. 저쪽이야. 총격받고 있다.
아, 한 팀이 그냥 생으로 남아있네?
증폭시켜줄게.
아, 왓슨의 램파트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실드 내가
왓슨의 램파트 좀 빡센데? 졌다 이거 죽었다.
장전 중.
우와! 두 팀 됐네. 두 팀 됐다. 이러고 그러면은 다시 해봐도 될 듯?
그래.
아, 아, 궁. 왓슨이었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고 왜 또 싸움이 힘들어졌지? 아, 올라가 보고 싶은데 우리가 딱 잘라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얘네 빠진 거 아니에요? 빠졌구나. 그래도 살아있었으니까 됐어. 근데 삼 팀포가 조금 아쉽네요. 들어가야 되네. 아, 아!
탈출 타워를 쓸게.
<laughs>
저쪽에 적 발견.
어, 얘가 센티넬이구나. 매기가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 개피치고 드릴 쓰고 가야 되네.
장전 중.
아, 타워 두 개를 써가지고 더 아쉽네. 이거 가는 게 맞다.
근처에 적. 아니, 다른 분대야. 데모 나가신다.
야, 박 터졌다, 박 터졌다! <laughs> 맛있지요? 위에 있는 거지? 나쁘지 않아. 세 분대? 위에 한 팀이랑 그럼 바깥에 한 팀 남았나 본데요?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있나 본데?
여기 적이다. 적이 가까이 있어.
아크스타 공격받고 있어.
잘 잡았다.
쉴드 증폭.
아이고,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할만한데? 할만한데? 하나 잡아놔서? 우리 팀 침착해서 할만해 진짜. 그냥 어차피 내려와야 돼. 레버! 확해 좀! 탄다 탄다. 아니야 아니야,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 까비 까비! 할만해! 쟤 혼자 아니야? 나이. 위에 있다. 귀엽다. 어? 나이! 티와이 티와이. 아, 나이스. 아, 레버 잡고 가서 다행이네.
당신이 엘
킬을 좀 많이 못 먹지 않았어? 세 판에서 광탈하면 이백십 점 떨어뜨리는데 짜다.
저쪽에 라이벌이야.
<laughs>
충격받고 있어. 증폭시켜줄게.
지랄 지랄.
저기 저기다.
얘네 약간 각보다 오겠다. 탔다?
조심해. 저기 가까워. 장전 중.
안 보여서 못 봐준다.
증폭시켜줄게.
어, 떨어졌어? 돌았나?
근처에 적이다.
죽어 죽어. 돌았나 진짜. 근래 들어서 삼공일 제일 아프게 쐈다.
증폭 가동.
와, 저거를.
공격받고 있어.
어.
적 쉴드를 부쉈다. 적 하나 잡. 잠깐만 기다려.
열어줘 열어줘.
쉴드 증폭. 레버 나가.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가까이 있어.
죽었다.
하나 더 쓰러뜨렸어. 쉴드 증폭.
두 명 누운 거 아니야?
적이 가까이 있어. 이쪽으로.
아, 잘 잡았어요.
세상. 지금 시기에 솔랭은 고문인데 대단하시네요.
<laughs> 늘 혼자였기에 전혀 이상함을 감지하지 못하는 나. 또 시작 또 시작. 얘 리피터 쓰는 건가 지금? 그러네, 리피터네. 이 녀석 제법 낭만이 있는걸? 리피터에 샷건을 쓴다고? 로맨티스트인데? 근데 불나방이시다. 좋다 좋다. 쟤네 왼쪽으로 더 가신 것 같은데? 총소리가 왼쪽으로 빨려 들어간 듯? 일로 가면은 볼 수 있겠는데요? 옥테인 두꺼운 피부 두 개 찍었네? 못 따라가겠다. <laughs> 솔직히 두꺼운 피부 두 개라서 이거 못 따라가. 안해?
아, 옥테인 야무지네. 무리야 안 하네. 두 명 탔어. 여기 앞으로 간다. 우리 링 가야 돼. 맛이 어떠기는 가야 돼. 맛이 어떠기는 가야 돼.
기지가 내려온다.
걸어 올라가야 돼서 가야 돼. 우리 점타가 없다. 아, 해.
여기 라이벌이다. 사격 중이다.
아, 깜짝 놀랐네. 발소리를 왜 냈어? 팀인 거 같은데. 아, 거기 없는 거 같은데? 날린 거 같은데? <laughs> 어. 님, 님, 좋았어, 좋았다. Hey, hey, no, no, no 염병, no. 아홉 분대인데 일곱 명이나 비네요? 저 새끼 방갈 스나인가? 왜 이렇게 쳐다보지?
적 발견. 멀어. 장전 중.
아, 이 새끼.
근처에 적.
아, 나이스.
여기 적이다.
안 돼! 어, 아, 깜짝이야! 우리 팀이 집으로 들어갔네? 나도 그냥 안전하게 할걸. 천천히 했으면은 그냥 저건데. 우리 팀이 피가 많이 없었나 보다. 이거 잡아줄 것 같은데? 내가 너무 깝쳤다. 우리 팀 믿고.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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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one! Last one! Last one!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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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Help!
아직 살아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
갑바까지! 나 지금 너무 감동이야! 우리 팀 개고수잔스! 님도 <laughs> 의심하지 말으셔야 될 게 수많은 당함 끝에 이렇게 행복한 한 판이 온 거기 때문에 화를 내지 마세요.
이게 솔랭 왜 화가 나지?
한 판 좀 웃음을 짓는 거기 때문에.
간다. 제모 타임. 수류탄 투척. 조심해. 근처
테인이 약간 아쉽게 갔네.
적이 가까이 있어. 장전 중. 근처에 적이다.
아, 이거 아쉽게 됐는데? 수류탄 맞나?
실드를 증폭시킨다.
와!
공격받고 있다. 장전. 적 하나 잡았다.
으!
공포. 어디 해보자고.
으! 어휴, 나 이거 발소리를 제대로 못 들었네? 위로 다 온 건 줄 알았는데 밑에 하나 더 있었구나. 아, 미안 미안. 아, 우리 더 잘했는데. 아, 미안하다. 센티넬? 센티넬 한번 써볼까요?
장전 중. 세열 수류탄 공격.
보여줘!
아크스타 투척. 조심해. 저기 적이다.
하, 죽어. 확킬 치자, 확킬.
어, 근데 이게 왜 맞았지? 수류탄이 잘 들어가서 제가 나와줘가지고 때렸다. 이거 얘네 친구 아니에요?
저쪽에 라이벌이다.
가도 될 것 같은데?
무슨 속셈이지?
짚라인 설치.
적 쉴드를 부쉈다.
오호! 어디 갔어? 내가 해줄게. 떠렁.
수류탄 투척! 조심해. 근처에 적.
아! 크랙 냈어! 크랙 냈어! 공 맞춰! 나이스! 발키리 못 잡았어요, 근데?
저쪽에 적이 있어요.
발키리 못 잡... <laughs> 시용! 사건은 지금 이바가 고점이 맞다. 이바였으면 잡았을 것 같아.
공격받고 있어. 저쪽엔 적.
로바 마켓은 선 넘는데? 지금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저기로 가는 게 좋을 것.
안 할라 하나? 어, 한 팀 온다. 위로 올라가라. 이제이 보실 것 같은데? 어. 아싸 개꿀.
아니, 다른 공격 조심해. 적 쉴드를 부쉈다.
아메. 아, 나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거.
쉴드 충전 중.
그래도 집을 지으셨네?
발사.
얘네로 보갑만 만들면 보갑 안 되나? 우리 어디로 가려고? 여덟 군데나 남았어? 생각보다 개 많이 남았네? 저기 한 팀에 여기 한 팀에 우리랑 그리고 나머지가 전력망 이쪽에서 들어오시나 보다. 얘네 뒤에서 안 오시나? 뒤에 왔다.
적 쉴드를 부쉈다.
목표 발견.
아, 근데 얘네가 눕히게 더 썼어야 되는데.
사격 중이다.
아, 호라이즌을 갑자기 왜 잘 맞췄어?
수류탄 공격.
간다. 제모 타임.
어, 안 되나? 아하, 센티넬로 먹으려다 킬 못 먹었어요.
장.
페파가 야무지게 잘해야 된다. 야, 여기 있다.
저쪽에 라이벌이다. 무슨 속셈이지? 교전한다. 쉴드 부쉈어.
아, 팬티지 필! 못 잡나?
적 발견.
아이고, 나 정말 못 살아.
장전 중.
두 팀, 한 팀, 우리.
다 왔어.
그 다음에 두 팀이 어딨지? 페파가 그래도 지금 생각이 있으신 것 같아, 다.
새로운 적이 가까이 있어.
적과 마주쳤어요.
근처에 적이다.
아, 이거 안 되나? 아, 지랄. 나이스. 야, 나는 끝까지 쓸게.
이 기본.
끝까지 센티넬 쓸게. 디보션 안 쓸게, 나.
빨리. 쉴드 부쉈어. 아크스타 투 증폭 가동. 내 제모를 견딜 수 있을까? 아직 안 끝났어, 친구.
오른쪽 봐줘.
삼십 초 남았어요. 링이 근처에요.
근처에 데스박스다.
아, 근데 이거 내가 맞춰줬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다. 쉴드를 증폭한다. 장전 중.
아니, 왜, 왜 이게, 왜 안 되지? 세 군데인데 한 명이 어디 짜바리가 분명히 있는데.
받고 있어요, 친구들.
근처에 적.
이쪽으로 가봐. 다시 만나요, 친구들.
공격받고 있어. 쉴드 부쉈어. 여기 적이다.
와, 진짜 너무 필인데? 진짜? 너무 필이야 얘들아 진짜! 오, 그땅 로우!
저 당했어요.
아쉽게 됐는데? 이거 세 번째 팀이 제발 분탕 쳐줘라. 어디 숨어있을까? 어딨지? 세 팀인데?
쉴드 부쉈어. 장 쉴드 증폭.
아.
공격한다. 적 하나 잡았다. 그래. 공격받고 있어.
안돼 비켜! 내 퍼포먼스 나이스! 내 거야 이 자식아! 비켜! 좋았습니다. 애쉬가 마지막에 분탕을 잘 쳐줬어요. 센티넬 들고 <laughs> 점수를 더 잘 먹은 게 레전드네. 겨우 나갈라고 했는데 우리 페파가 나를 잘 붙잡아줬어. 나는 뛰어나갈라 했는데 고맙다. 안녕.